오늘은 청약만 하면 수만 명이 몰려들었던 달서구 23년 신축 아파트의 현재 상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입주 시점이 지난 상황이지만 아직 매물 정리가 되지 않은 곳은 여전히 많은 금액을 포기하고서라도 매도하려는 중이었으며 이마저도 쉽게 거래되지 않아 1년 가량 빈집으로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달서구에 23년 입주하는 단지는 총 7개입니다. 단지수는 7개나 되지만 입주 세대수 자체는 2000세대도 되지 않습니다. 7개 단지 모두 주상복합 단지이고 100세대가 안 되는 초소형 주상복합 단지도 있습니다. 달서구 내에서도 상인, 월성, 월배 지구의 경우 대구에서 선호되는 학군지로 여겨지며 꽤 높은 시세를 형성하고 분양가 이상 가격이 올라온 단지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23년 입주하는 아파트들의 경우 입지적인 아쉬움과 초소형 주상복합이라는 단점이 있어 실수요자 중심의 현재 시장에서는 외면을 받고 있었습니다. 특히 죽전 내거리에는 소형 주상복합단지들이 너무 많이 입주를 하면서 모든 입주단지들은 마피는 당연하고 마피 1억 원을 넘기는 곳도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었습니다. 원 분양자 입장에서는 손실을 보기 싫겠지만 잔금 마련을 하지 못하면 높아지는 연체율로 인해 마피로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럼 23년 달서구 입주 아파트 7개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매물 확인일은 2월 2일이며 입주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세뿐만 아니라 청약시기와 경쟁률도 함께 안내드릴 테니 얼마나 청약시장의 과열과 거품이 심했는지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감삼동에 위치한 해링턴 플레이스 감삼입니다. 최근 죽전역 해링턴 플레이스 더원으로 이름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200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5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호가 기준으로는 시세가 상승하긴 했지만 주변 입주 단지들의 마피가 상당한 상황이므로 실제 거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주변 입주 단지 중 마피로 던지는 매물들이 모두 정리되면 이것이 시세로 형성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죽전내거리 주변 입주 물량이 쏟아지면서 주변 시세가 워낙 낮은 상황입니다. 죽전내거리에서는 소형 주상복합 단지는 마피 1억 원짜리 매물들도 쏟아지고 있어 해당 단지의 시세는 상승하였으나 거래 가능성이 낮다고 보는 이유입니다. 2019년 8월 분양하여 165세대 모집에 2,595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15.73대1을 보였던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무피, 1월 무피, 2월 무피로 시세는 12월과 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호가 기준으로는 입주 시점보다 시세가 상승하긴 했지만 주변 입주 단지들의 마피가 상당한 상황이므로 실제 거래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 101동 중층 84비타입 남서양 매물이 6억 원에 나와 있습니다. 원분양가 수준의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등기 비용까지 고려하면 원 분양자 입장에서는 손해를 보지 않는 수준으로 매도하는 상황입니다. 주변 입주 단지 중 마피로 던지는 매물들이 모두 정리되면 이것이 시세로 형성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만, 죽전 내거리 주변 입주물량이 쏟아지면서 주변 시세가 워낙 낮은 상황입니다. 죽전 내거리에서는 소형 주상복합 단지는 마피 1억 원짜리 매물들도 쏟아지고 있어 해당 단지의 시세는 상승하였으나 거래 가능성이 낮다고 보는 이유입니다. 두 번째 단지는 볼리네거리 남측인 본동에 위치한 달서코아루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309세대이고 입주는 2023년 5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2020년 1월 분양하여 156세대 모집에 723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4.63대 1을 기록했습니다. 볼리네거리가 주거선호지역이 아니라 주변 마피와 미분양 물량이 많은 상황입니다. 다만 달석코 아루더리브의 경우 주변 단지들에 비해 분양가가 낮은 편이므로 입주 시점에 마피 1억원까지 나왔으나 현재는 시세가 조금은 상승한 모습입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마이너스 6060만원, 1월 마이너스 6459만원, 1월 마이너스 7874만원으로 시세는 12월 대비 1814만원, 1월 대비 1415만원 하락하였습니다. 101동 중층 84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4억 1,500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 4억 8,219만 원, 발코니 확장비 1,155만 원이므로 분양가보다 약 7,874만 원가량 낮은 호가의 매물임을 알수 있습니다. 현재 일반 분양자들의 매물뿐만 아니라 회사 보유분이 남아있어 계약축하금을 지급하면서 매도 중에 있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죽전동에 위치한 빌리브 죽전입니다. 빌리브 메트로뷰에서 빌리브 죽전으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세대수는 234세대이고 사용승인일은 2023년 6월입니다. 남측 길 건너 빌리브 스카이의 후광 효과로 빌리브 메트로도 많은 분들이 청약 접수하였고 죽전 내거리와 가까워 상권 이용 및 지하철 역세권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소형 단지의 언덕 지형이라 아파트로의 접근이 다소 불편하고 초등학교는 죽전 초등학교를 배정받아 도보 이동은 조금 멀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2019년 7월 분양하여 108세대 모집에 4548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42.1일 대 1을 기록했습니다. 소형 단지이지만 4000명 이상이 접수하여 꽤 많은 청약 수요가 있었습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무피, 1월 무피, 2월 무피로 시세는 12월과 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12층 84a 타입 남향 매물이 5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5억 6990만 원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은 무이자였습니다. 그러므로 원 분양가 수준으로 매도하는 물건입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두류동에 위치한 빌리브파크 뷰입니다. 세대수는 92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2023년 6월입니다. 대구의 명소인 두류공원과 83타워 조망이 나오나 너무 소형 단지라는 점이 다소 아쉽습니다. 2019년 7월에 분양하여 56세대 모집에 1,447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은 25.8대1을 기록했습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 지 수개월이 지났으나 저층 해당 매물은 거래되지 않고 계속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소형 주상복합단지로 조망과 일조의 장점이 있는 고층의 경우 선호하는 세대가 많지만 저층의 경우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마이너스 6,480만원, 1월 마이너스 8,480만원, 2월 마이너스 6,480만원으로 시세는 12월 대비 변동 없고 1월 대비 2천만원 상승하였습니다. 입주 지정 기간이 지난지 오래되었지만 할인 분양 매물이 일부 나와 있습니다. 각종 옵션 포함 총 매매 금액이 5억 6,140만원입니다. 최초 분양가 대비 6,480만원 낮은 가격에 매도 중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본동에 위치한 빌리브 클래스입니다. 세대수는 235세대이고 사용승인일은 2023년 7월입니다. 볼리네거리에 미분양 중인 주상복합 단지들이 많고 아직은 입지적으로 아쉬운 부분이 많은 곳이라 입주 시점에 시세가 상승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2019년 12월 분양하여 202세대 모집에 1,657명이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8.2대1을 기록했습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마이너스 6,370만원, 1월 마이너스 6,700만원, 2월 마이너스 7,300만원으로 시세는 12월 대비 930만원, 1월 대비 500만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동 중층 84a타입 남향 매물이 4억6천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원 분양가 대비 약 7,300만원 낮은 수준의 가격입니다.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죽전동에 위치한 죽전역시티프라디움입니다. 세대수는 80세대이고 사용 승인일은 2023년 11월입니다. 죽전 내 거리에 위치하여 상권과 지하철역 이용이 편리한 입지적 장점이 있지만 80세대밖에 되지 않는 초소형 주상복합단지라는 점이 큰 단점입니다. 지금 같은 시기라면 몇 세대 계약하기도 쉽지 않았을 텐데, 당시의 분위기를 타고 모두 완판되었습니다. 2020년 6월 분양하여 57세대 모집에 1,293명 접수, 평균 청약 경쟁률 22.7대1을 기록했습니다. 경쟁률은 높기는 하지만 총 80세대밖에 되지 않는 소형 주상복합이라 경쟁률 자체는 의미 없어 보입니다. 프리미엄은 12월 마이너스 6천만원, 1월 마이너스 9천만원, 2월 마이너스 9천만원으로 시세는 12월 대비 3천만원 하락, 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101동 저층 84A 타입 남서양 매물이 5억원에 나와 있습니다. 저층 분양가는 5억 5,980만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중도금 후불제로 약 2천만원의 이자 부담이 있었고, 에어컨 등의 옵션 금액이 약 1천만원 가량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약 9천만원 수준의 손실을 보는 매물로 볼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 소개해드릴 단지는 감삼동에 위치한 죽전역 코아루더리브입니다. 세대수는 376세대이고 사용승인일은 2023년 11월입니다. 죽전역 코아루더리브는 주변이 고층 주상복합 단지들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조망이나 일조가 나오는 세대는 아주 극소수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높은 분양가를 지불해가면서 고층에 갈 이유가 없으므로 적당한 중저층을 선택하여 분양가를 낮추는 것이 더 현명해 보입니다. 2020년 8월에 분양하여 221세대 모집에 1954세대 접수, 8.84대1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한 단지입니다. 프리미엄은 12월 -5750만원, 1월 -5750만원, 2월 -5750만원으로 시세는 12월과 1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동 34층 84비타입 남서양 매물이 5억 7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분양가는 6억 1594만 원, 발코니 확장비 1155만 원, 원 분양가 대비 5749만 원 낮은 금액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만 등기완료 세대로 분양자 입장에서는 중도금 이자까지 납부하였으므로 약 8천만 원 이상 손해보고 매도하는 물건입니다. 이상으로 달서구 2023년 입주 아파트 7개 단지의 현재 시세를 살펴보았습니다. 23년 달서구 입주 아파트들의 시세는 큰 변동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23년부터 죽전내거리와 볼리내거리에 무지막지하게 신축 주상복합이 쏟아져 시세가 많이 억눌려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23년 신축은 입주 2년차가 되면서 일부 전월세 물량들이 다시 나올 수 있어 여전히 과잉 공급에 대한 리스크가 존재하는 달서구의 상황입니다. 대구 전체 입주 물량이 올해까지는 여전히 많은 상황이고, 죽전 내거리 부근의 다른 입주 아파트의 경우, 마피 2억 원까지 하락하는 등, 전체적인 달서구 분위기는 좋지 않다고 볼수 있습니다. 시세가 상승하고 실거래가 이루어지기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구별 시세 변동 및 부동산 소식을 매일 빠르고 정확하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